그 다음 사례는 CJ 씨지브이의 sales and leaseback 건인데요.
CGV, CGV. 예.
네. 씨지브이는 다들 아시다시피 영화관, 극장을 운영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최근에 토지 및 건물을 취득한다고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십이월 십사 일 날 이제 취득한다고 올라왔는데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든 생각이, 아니 씨지브이가 돈 없다고 난리고 씨제이 그룹 전체가 돈이 없어서 고생하는 걸로 아는데 도대체 씨지브이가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저걸 샀을까? 그리고 왜 샀을까에 대해서 궁금했고요. 그래서 좀 알아보다 보니까 이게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공시가 된 건데 왼쪽 부분요. 유형, 유형자산 처분 결정 저렇게 이제 이천백억을 받고 유형자산을 팔았다. 저게 전부 다 극장이거든요. 극장이 밑에 보고 계신 게 다가 아니고 저거, 저거보다 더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잘린 거 이거 밑에 쭉, 뭐, 아, 야, 이게
예. 이게 다가 아닙니다. 더, 더 많습니다. 예.
이 씨지브이가 이게 건물 통째로 이게 다 갖고 있었네. 지방 거의 대부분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 쪽에는 이제 큰 건물에 몇 개 층만 이렇게 임차해서 들어간 거고, 지방 같은 경우는 아예 건물 통째를 그냥 막 CGV 건물로 많이 갖고 있었었나 보네요. 십팔 년도 이전에. 예.
그리고 거기 보면 이제 뭐 삼백일 호 외에 몇 호에 몇 호에 있는 걸 봐서는 통째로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층으로 가지고 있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아, 분양, 아, 아, 분양, 분양, 분양받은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부천시 상동 뭐 이런 데 보면 이제 야탑동 뭐 이런 데 보니까, 아, 분양을 받아서 한 개 층을 밀어서, 음,
네. 근데 하나, 네. 하나 재밌는 거는 김해 같은 경우에 무슨 사백일 호 한 칸인데 얼마나 크길래 한 칸이야.
김에. <laughs> 그냥 그거 아니게, 사 층이 그냥 사백일 호다.
그렇죠? 그렇죠. 사 층 통으로 쓰니까 그렇게 해놨겠지 뭐.
네, 이게 그, 그렇겠죠.
음.
근데 또 조그만 극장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 이 시, 시골에서 뭐 그렇게 조그맣게 뭐 만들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야, 이게 십팔 년도에 이천백억을 받고 파는 거네요. 강릉에 열 개 토지 건물을.
예? 십팔 년도에 이천백억을 받고 판 걸 이십삼 년도에 오 년이 지나서 같은 금액으로 사왔습니다.
케이비투자증권. 네. 음, 아, 아.
저게 팔 때 콜옵션이 있다는 걸 밝히지 않은 것 같아요.
판매 조건을,
네. 계약서 같은 건 자기네끼리 있었겠지만 굉장히 많은 뉴스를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sales and leaseback이라 leaseback으로 간다로만 나와 있지 콜옵션이 있다고 나와 있는 그 기사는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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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물론 이게 밝히는 게 계약 조건을 완벽하게 다 밝히는 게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법을 어긴 건 아니고요. 다만 지금 콜옵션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건지 아니면 회사가 선택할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지금 돈이 없는 CJ 씨지브이가 없는 살림에 이천백억을 들여가지고 유형자산을 다 사왔다는 게 핵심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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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보통 이제 제가 이제 부동산을 공부를 하는데 그 환매 조건 매각을 하게 되면 법으로 정한 게 오 년이 최장이에요. 환매는 이제 등기를 치게 돼 있는데 등기할 때 오 년으로 돼 있습니다.
음,
최장 오 년까지만 할 수가 있어요. 환매 조건은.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케이비 부동산 신탁, 부동산 신탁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씨제이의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 신탁 회사 입장에서 얘들도 이제 주식회사니까 동일한 사, 그 샀던 금액으로 다시 팔려면 오 년이 경과했는데도 이게 차익이거나 아니면 금액이 변동이 없이 팔려면 환매 조건이 아마 이 등기에 여기 보면 이제 열 개 토지 건물 등기가 이전될 때 환매 조건을 등기를 아마 쳤을 걸로.
네. 음,
그러니까 이 금액 그대로 그 금액 그대로 이제 넘기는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는 거의 그 대여죠.
음.
어, 차입한 거죠. 차입 돈을 차입한 걸로 보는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예, 여기서 오 년입니다. 환매 조건은 최장 오 년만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팔 때 다들 판매 조건을 몰랐다는 거고요.
해야 아, 그걸 근데 왜 숨겼지?
그래서 되었던 거고. 아니, 박, 특별히 밝힐 필요도 없죠. 안 물어봤잖아.
아, 근데 이게 이 정도 되면 주요사항 보고서로 나오지 않, 대상이잖아요.
아니죠.
거기.
회사가 워낙 커서 자산 총액 대비 팔 퍼센트예요.
아, 이, 아, 이 팔 점 오사 퍼센트니까 주요사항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았구나. 야,
저게 왜 주요사항 보고서 이야기를 하냐면 주요사항 보고서를 공시하게 되면 거기에 이사회 의사록 계약서를 첨부하게 되어 있는데 거래소 공시, 유형자산 처분 결정, 취득 결정은 이사회만 안 보이게 첨부를 하면 되기 때문에 세, 세부적인 계약 사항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건 이제 외부자, 외부자들이요. 거래소는 당연히 이제 뭐, 달라고 하면 이제 볼 수는 있는 거라서.
네,
예, 그래서 또 이런 씨지, CJ, CGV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달라고 하지도 않을 거예요. 이게 좀 어련히 잘했겠거니 하고 넘어갈 거라서 이사회 의사록하고 뭐 계약서 정도만 잠깐 봤을 것 같고 요 하나하나 계약서는 아니라 총 계약서 정도만 봤을 것 같고. 야 이게 팔 팔 점 사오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어, 크네요.
그렇겠죠.
엄청. 역시 대기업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에 저렇게 자산을 넘길 때 회, 회사의 상황은 어땠냐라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음.
매출액이 일 점 칠조, 영업이익이 칠백팔십억 정도가 나는 굉장히 훌륭한 회사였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도 금융 비용이 엄청나게 많아서 회사가 적자를 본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회사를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천십팔 년도 넘어오면서 금융 비용이 두 배로 뛰었고 그러면서 회사 적자로 바뀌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세일즈 앤 리스백을 하고 그 돈을 가지고 차입금을 좀 갚고 일정 부분은 또 투자를 하고 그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돼 있을까라고 봤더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삼백억
어, 많이 줄었네요. 음.
이고 그 작년 작년 삼 분기에는 칠십칠억이고요. 순이익은 올해 삼 분기는 백사십육억, 백오십억 가량이고 작년에는 적자 삼백팔십삼억이고요. 삼 분기까지 누계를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억, 작년에 마이너스 육백억, 순이익은 마이너스 팔백억, 마이너스 이천이백억, 그리고 금융비용도 작년에 이천이백억, 올해 천육백억 이렇게 조금씩 개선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재무 구조가 좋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특히 금융비용이 영업이익의 다섯 배잖아요. 저렇게 되면 회사 운영을 못 하거든요.
아,
그 정도로 힘든 상황이다.
근데 이게, 근데 요, 그 CGV 극장이잖아요. 영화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 삼 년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살아있는 것 자체가 <laughs> 대단한 대기업이기 때문에 버텼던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코로나 때 이제 극장 자체에 사람들 이제 밀집이 되니까 이제 많이 못 가게 거의, 거의 폐쇄잖아요. 개업, 개점 휴업을 한 상황이고, 이제 위드 코로나가 돼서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상황인데도 그 전에 벌려놓은 비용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뭐, 그렇다. 그래도 한 일 년에 한, 한 천억씩 날라가면 아무리 대기업도 만만치 않을 텐데. 음.
어, 매출이 일조가 넘는데 한 해에 천억씩 까먹고 있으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최근에 영화 보러 가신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laughs> 저는 없습니다.
저도 없거든요. 저 한 최근 오 년 안쪽으로 영화 보러 간 적이 없거든요.
아, 아, 저는 이번 달에 이십, 아니, 월말에, 연말에, 연말에 회사 단체로 다 영화를 보러 가거든요. 이 명, 명, 명랑, 명랑인가?
네.
네, 노래인가?
그, 그, 네.
명랑. 보고 보러 가는데, 예, 최근에 <laughs> 하여튼 영화 보러 간 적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 상황이다. 갈수록 영화 극장은 어려워지고 있고 씨지브이만 어려운 게 아니고 롯데시네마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롯데시네마도 되게 어려워하고 돈 못 빌려가지고 계열사부터 땡기고 뭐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씨지브이가 이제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하냐라고 어떻게 하냐 알아봤더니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회사채를 찍는데 잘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음,
그나 작년까지는 잘 안 됐고 그나마 올해 들어서는 발행은 되는데 금리가 높아져가지고 좀 힘들다.
그렇지.
그리고 이건 번외로 작년에 발행했던 영구채를 미래 에셋이 다 주관사로 돼서 다 안고 갔었는데 그 안고 있는 미래 에셋도 손실이 굉장히 크다. <laughs> 그래서 힘들어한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야, 이게 참. 근데 이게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뭐, 코로나, 예, 뭐, 다 어려워진 건 사실이잖아요. 예, 업, 어, 업황 자체가, 업황 자체가 그런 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전과 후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코로나 전에는 그래도 가끔 영화 보러 갔다. 오케이. 코로나 때 코로나 때는 다들 영화 보러 안 갔다.
오케이. 음,
못 간다.
그렇죠. 못 간다.
여기까지 오케이.
못 간다.
그렇죠? 그리고 코로나 끝났는데 그 영화관 가냐?
네.
안 갑니다. <laughs>
<laughs> 그거는 좀 이제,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뭐 그래도 극장이 많이 살아나니까 요즘 그 대신 뭐 워낙 그 티비에서 그 방송이 이게 개봉한 다음에 뭐 몇 달 있다 바로 이제 뭐 볼 수 있으니까 안 가는 경우도 많고 홈시어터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 것 같고 그래도 뭐 대기업이 뭐 잘 버티겠죠.
예전에는 한국은 영화가 나오면 극장에 먼저 개봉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티비로 볼 수 있게 뭐 엘지 유플러스라든지 뭐 그런 쪽에서 개봉을 했었는데 미국은 극장 개봉과 동시에 그 티비에서 볼 수 있게 개봉을 한다고 해서 넷플릭스, 넷플릭스나 뭐 디즈니 이런 데서 해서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한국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어, 한국도, 아, 그렇죠, 이제.
예.
근데 요즘은 동시개봉, 그러니까 외국은 동시개봉이 가끔 있었고, 우리나라는 동시개봉, 이제 그 극장과 오티티라든지 이런 데 동시개봉은 이제 저희 나라도 조금, 우리나라도 조금 이제 되고 있지 않나. 예전에 그런 경우 많았잖아요. 극장 개봉하다가 이제 반응이 시원찮다. 한 이 주 이내 반응 없으면 바로 이제 그 티비로 풀리는, 아니면 그 뭐 유료로, 유료 집에서 뭐 이천 원이나 뭐 오천 원 뭐 이걸로 바로 풀리고, 그다음에 한 석 달 있다가 이제 뭐 티비에서 이제 해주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리고 요즘 또 무슨 극장은 저희 때만 해도 연애할 때는 극장을 많이 갔는데 요즘 뭐 젊은 세 젊은 분들은 다 연애 자체도 뭐 안, 하- 연애 자체도 안 하고 연애한다고 해도 극장에서 또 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영화 한 번 보는데 인당 한 이만 원 든대요. 그러면 사 인 가족이면 십만 원이요.
아, 더 들지 않나요? 이게 이만 원?
예.
아, 그렇겠네. 만, 편에 한 만, 한 삼천 원 정도 하고, 팝콘하고 뭐 이런 거 세트를 사면은, 오징어나 팝콘 이런 거 먹으면. 그쵸, 그쵸, 그쵸. 한 작년이나 재작년? 언제더라? 하여튼, 그, 애기, 애기랑 같이 이제 극장, 만화 영화가 이런 거 볼 때도 좀 많이 하죠. 좀 한국 영화가 많이 부흥이 되는데, 극장 산업도 좀 부흥이 됐으면 좋겠다.
예?
하지만 대기업 걱정은 할 게 아니다.
그렇죠. 우리 걱정을 해야죠. 씨지비는 여기까지. 씨지비 걱정을 좀 해봤고요.
<laughs>